초등 2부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공과 공부를 합니다. 영상으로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말씀으로 즐거이 기쁘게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노아의 홍수와 바벨탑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를 멸하시는 게 아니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계획들을 잘 깨달아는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바벨탑 사건에 대해서 목사님 말씀 잘 들었죠?
자,
그래서 이번 공과 시간에는 언어는 왜 달라졌을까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하실 선생님은 이희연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우리 또 4학년 2반 선생님 김성란 선생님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히밥스는 오늘 54쪽이에요. 제목은 뭔가요, 선생님?
언어는 왜 달라졌을까?
네, 바로 바벨탑 사건에 대해서 나오고 있네요. 선생님, Hello,
네. Hello, 샬롬.
샬롬. 오, 잘하신다. <laughs> 자, 와, 우리 요즘 친구들이 영어 배우고 외국어 배우느라고 진짜 바쁘더라고요. 그런데 온 세계가 똑같은 언어를 썼던 때가 있었대요.
정말요?
네.
그러면 너무 편했을 텐데. 우리 친구들 영어 공부도 안 해도 되고, 중국어, 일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그쵸.
그쵸?
네, 맞죠. 근데 언제 그런 시절이 있었을까요?
그래, 왜 언어가 다 달라졌죠? 왜 달라졌을까요, 선생님?
<laughs> 자, 노아의 대홍수 이후로 노아의 세 자녀 셈과 함과 야벳이 온 지면에 흩어져서 잘 살고 있었는데 또 어느 날 갑자기 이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웅성 뭔가 또 음모를 꾸미기 시작했어요.
응? 네.
그래서 시날 평야에 모였대요.
네. 모여서 뭐 했어요?
그리고서는 모여가지고는 벽돌과 역청으로 뚝딱뚝딱 성읍과 탑을 쌓기 시작했다네요.
음.
그래서 그 탑이
왜요? 그 탑을 쌓아서 뭐 하게요?
모르겠는데 점점 점점 엄청나게 높이 쌓아 올라갔다는 거예요. 와, 멋진 도시가 되겠죠. 그런데 그 탑을 쌓은 이유는 바로 성과 탑을 높이 높이 쌓아서 하나님에게까지 높아지고 싶어 했대요.
그렇다고 하나님과 똑같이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한테, 어, 감히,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때의 사람들은 자기 이름을 내고 또 온 지면에 흩어져 살지 말고 우리 이 바벨론 도시에서 모여서 살자. 그렇게 하면서 큰 도시를 만들고 권력자도 만들고 이렇게 하기를 꿈꾸었다는 거예요.
음, 정말요. 아주 나쁜 생각을 가졌어요.
네.
분명히 하나님께서 온 지면에 흩어져서 생육하여 번성하라라고 하신 것 같은데, 왜 그랬을까?
맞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가만 두고 보시지 않겠죠. 자, 그래서 우리 55쪽에 보면 히바톤 이렇게 돼 있네요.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시려고 내려오셨더라. 와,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한 족속으로 이렇게 평화롭게 온 지면을 다스리면서 살기를 원하셨는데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이제 모여 살면서 또 하나님만큼 높아져 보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 너무 안타깝다 진짜.
이렇게,
얘 어리석은 애들 어쩜 좋니.
그쵸. 그렇게 탑을 쌓는다고, 높은 건물을 짓는다고 우리가 하나님과 같아지고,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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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죠.
안 그랬으면 우리가 언어 하나로서 이렇게 힘들게 영어 공부를 안 하고, 이렇게 다른 언어를 공부 안 해도 다 통용됐을 텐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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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슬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의 63빌딩 가봐도 또 뭐 롯데월드 2? 그 높은 빌딩에 가봐도 정말 정말 건물이 높은데 그래도 하늘까지는 까마득하더라고요.
음,
그쵸?
절대 안 되죠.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제 공사를.
서로의 언어를 다 다르게 혼잡하게 만드셔서 언어를 다 다르게 만드신 거예요.
맞아요. 와, 정말
그래서 서로 통하지 않고 말도 안 통하고
공사는 불가능해.
다 다른 언어로 인사를 하고 우리나라는 안녕, 이스라엘은 샬롬 이렇게, 영어로는 hello 이렇게 인사하고
응, 응. 알로하.
다 인사말이 다 달라져 버렸어요.
뭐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쵸?
네.
자, 그래서 이 바벨탑 공사는 바로 중단되고 말았어요. 당연히 지을 수가 없겠죠. 서로 뜻이 맞지 않고 언어도 통하지 않으니까요.
그쵸, 그쵸.
그치?
벽돌 달라 하는데, 망치를 주고, 망치를 달라 하는데 벽돌을 주고, 서로 서로 언어가 안 통하니까 아마 이 공사가 중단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릴 때 그림 동화책 볼 때 이 바벨탑 그림을 봤을 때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사람들이 개미같이 엄청 작게 보이면서 그 큰 건물을 계속 계속 언제까지 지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게 해서 하늘까지 닿으려고 했다는 그 생각 자체가 정말 <laughs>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영어 공부를 해야 돼요. 왜 해야 될까요?
그렇죠. <laughs>
영어 공부를 해서 다른 나라를 공부를 해서 다른 나라에 있는 친구들한테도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러기 위해서도 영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전하고, 해야 되네. 네. 아유, 바벨탑만 없었으면 영어 공부 안 해도 우리 다 할 수 있는 건데.
선생님도 그쵸? 우리 안 해도 됐었는데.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바벨탑 이야기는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지만 조금 더 깊이 알기 위해서 나침반 토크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가기 전에 우리 3학년 참고 과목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네, 네. 3학년 청구 과목은
집중해 주세요.
3학년 천국 암호는 하나님의 대심판. 하나님의 대심판.
3학년 친구들 청구 과목 기억해 주세요. 또 4학년 친구들도 또 청구 과목가 거예요.
잠시 후에 참고 과목과 네, 집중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성학 다식에 보면은 전 세계에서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나와 있네요. 우와, 숫자가 어마어마한데 선생님 읽어보니까 7,700만 명 정도 되네요. 와, 우리나라 인구가 5천 정도 되니까 7,000명 이상은 다른 나라에서 우리
그러네요. 네네네네네. 그리고 6개 국가에서 우리나라 한국어를 쓴대요.
우와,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두 나라밖에 없었는데 어떤 나라가 있을까요? 아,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궁금하네.
맞아요. 우리 한글을 자기 부족의 언어로 채택한 그런 지구상의 나라도 있다고 합니다.
오, 맞아요.
자, 무려 세계에서 13위. 와, 자랑스러운 우리 한글입니다.
네, 우리 한국어 국어 세종대왕님께서 창제하신 우리 국어가 제일 이 세계에서 아주 과학적이고 멋진 언어라는 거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네. 10. 네. 네, 우리 한글이 널리 널리 전 세계에 퍼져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그래요.
자, 그럼 선생님 우리 나침반 톡!
자, 우리 언어는 왜 달라졌을까요? 아까 우리 제목이 이 바벨탑 사건 이후로 이 언어는 달라졌어요. 그렇죠?
네.
우리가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고 모여 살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언어를 다 흩으셨어요. 언어를 다 다르게 만드셨어요. 그럼 그 나침반 토크 내용으로 자, 우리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네. 자, 첫 번째 문제.
바벨이라는 탑을 쌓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땡땡 우리 땡땡을 내고 온 지면에 땡땡을 면하자 라고 돼 있네요.
네, 그럼
알맞은 말을 넣어볼까요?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름을 네, 네네.
맞죠? 아, 맞아요. 이런 생각으로 바빌론 시대 사람들이 탑을 쌓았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하나됨을 이 사람들이 이루려고 했어요.
시도했다.
근데 이제 맞아요.
무모하다, 무모해. 너무 무모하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흩어짐을 면하는 자들을 온 지면에 또 흩어지게 만들 수밖에 없는 언어를 다 다르게 만드셨다는 거죠.
<laughs>
언어를 다르니까 말이 안 통하니까 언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 살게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은 다 각 나라에 일본, 한국, 미국, 호주 다 이렇게 흩어져서 다 다른 언어로 이렇게 사용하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각 나라가 생겨난 거구나.
좀 안타깝지만
자, 네, 이제 2번 문제로 넘어갈까요? 자, 문제 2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바벨탑 공사를 멈추셨나요?
어떻게 멈췄을까?
어떻게 멈추셨을까?
그냥 다 부셔버릴 수도 있겠지만, 그쵸?
네.
지진나게 하고, 또 다른 천재지변을 일으키기 위해서 다 이렇게 멈추게 할 수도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법을 쓰지 않고 아주 지혜롭게 언어를 흩으셨어요.
네.
언어를 다 혼잡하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언어를 다 다르게 만드셨다는 거.
맞아요. 언어를 흩으시고 민족을 흩으시고, 야, 흩어져! 온 지면에서 다스리라고 했잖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네.
아, 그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자신의 이름을 내고 또 하나님에게까지 높아지려고 했던 그 시도는 바로 실패하고 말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럼 한번 또 새로운 또 이제 3번 문제.
3번.
우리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의 이제 상상력이 좀 필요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정답이 없어요. 꼭 정답이라고 할 수 없는 말들이 있어요. 언어를 혼잡하게 하는 방법 외에 공사를 멈추게 하는 방법, 또 다른 방법이 있었을까요?
아까 선생님이 살짝 언급한 게 있는데.
지진?
네. 지진이 나면 다 무너지겠죠.
홍수는 아니겠다.
홍수로는 이제 노아 때 이제 다시는 홍수로는 멸하지 않겠다고 하셨어요.
노아 때 심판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또 어떤 방법 좋을까? 천재지변 많은데 쓰나미,
많았죠. 왜? 많죠, 많죠.
네, 태풍,
그리고, 그쵸. 허리케인 같은 거. 그런 걸로 다 쓸어버려가지고, 또 불을 나게 해서 다 화재로 다 또 소실되게 만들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다 쓸어버려. <laughs> 네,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 목사님 얘기하죠. 생번충정다. 무슨 뜻인지 알죠? 네. 생, 번, 충, 정, 다.
생육하고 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려라.
네. 그렇게 생번, 충정, 다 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생번, 충정, 다 다 기억하고 또 여러분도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죠?
네, 역시 우리 하나님은 우리랑 레벨이 다르시네요.
당연하죠. 아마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처럼 우리를 지으시긴 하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는 아마 안 될걸요. 이렇게 그 바벨탑 사건처럼 우리도 아마 그쵸? 또 다른 걸로 우리를 멈추게 하셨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에 마지막 4번.
그리고 네.
4번 문제는 왜 하나님께서는 도시와 탑을 쌓는 일을 막고자 하셨을까요?
네. 왜 그랬을까요?
그냥 도시를 만들면 안 되나요?
어? 그쵸. 도시, 선생님 생각은 도시를 이렇게 만드는 것도 괜찮을 건데, 왜 그랬을까?
건데,
아까 선생님이 말씀한 것처럼 온 지면에 흩어져 생육하여 번성하고, 그쵸? 그렇게 하라 했는데, 이네들이 시날 평야에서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고자 바벨탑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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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막 이렇게 쌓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온 지면에 흩어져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는데 얘네들은 모여서 한 곳에서 모여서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고자 이렇게 이 탑을 쌓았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에게까지 높아지겠다고.
그래서 그쵸, 그쵸. 분명히 하나님 말씀과 반하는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과 반하는 행동 안 하죠? 아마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 말씀에 동일하게 이렇게 따라 잘할 친구들이에요.
네.
우리 초등 2부 친구들은.
네. 그래서 이 바벨론 사건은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교만한지 그 교만을 깨닫게 하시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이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됨을 이뤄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자, 그러면
4학년 청구암호 나가요. 4학년 잘 들어보세요.
4학년 천국 암호입니다.
4학년 천국 암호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
자, 오늘 마지막으로 자, 이거 한번 외치고 오늘의 공과 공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아시죠 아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어요.
원하시는 네, 말씀. 원하시는 말씀. 다시 시작.
시작! 생번, 충, 정, 다.
생번 충정다.
이 다섯 글자 꼭 머리에 기억해 주세요.
선생님 뭐라고요? 생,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번, 번성하고, 충, 충만하고, 정, 정복하고, 다. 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앞으로 우리가 또 바벨론 사건과 같은 그런 일을 절대로 만들면 안 되겠어요. 그쵸? 근데 지금도 막 사람들이 뭔가 높아지려고 하고 하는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절대 그러지 맙시다. 자,
네. 자, 마무리로는 우리 선생님 기도해 주시고 마무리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게 이렇게 생활하지 않고 또 어느새 교만해져서 하나님 뜻을 알려고 하지 않고 우리의 계획대로 또 하나님에게까지 높아지겠다고 했던 그런 바벨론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 항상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 마음과 하나 되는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가 매일 생활할 때에 만나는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나 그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과 또 학습에 관한 어려움, 또 습관이 흐트러지고 다시 좋은 습관을 세우기 힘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 마음에 합하는 그런 이삭교회 초등 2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슉! 목사님이 이벤트 시작합니다. 자, 이번 주 이벤트 뭘까요? 기대가 됩니까? 자, 첫 번째는 노트를 꺼내거나 이렇게 A4 용지를 꺼내서 준비를 합니다. 두 번째, 목사님이 제시하는 두 단어, 첫 번째는 이삭교회, 두 번째는 초등 2부입니다. 뭘 할 것 같아요? 네, 맞았습니다. 자, 사행시 발표입니다. 이삭교회 초등 2부 두 가지 다 해도 좋고 아니면 한 가지만 해도 좋습니다. 잘 적어서 와서 담임 선생님께 제출해 주시면 선생님들하고 평가를 해서 좋은 작품들은 전시도 하고 또 이렇게 시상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작품 기대하면서 우리 이벤트에 모두가 다 참여하는 그날까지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안녕!